한국 정부가 미국계 펀드 론스타와의 국제소송 ISDS에서 최종 승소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승소의 발판을 만든 사람을 기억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당시 법무부 장관이었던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그가 민주당의 거센 반대를 무릅쓰고 끝까지 가겠다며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때 민주당은 뭐라고 했습니까? 희망 고문이다. 이길 가능성은 없다. 국민 세금만 날릴 거다. 조롱했고 비아냥댔습니다. 하지만 오늘 결과는 한국의 완전한 승소. 그런데 지금 와서 민주당 인사들이 언론 앞에서 우리가 해냈다며 브리핑까지 나옵니다. 숟가락을 얹는 것도 정도가 있지요. 한동훈 전 대표의 말처럼 이건 사과할 일이지 자화자찬할 일이 아닙니다. 대장동 칠천팔백억 원을 민간업자에게 고스란히 넘겨준 그들이 국가의 명예를 지켜낸 판결에는 숟가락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내로남불, 국민이 더는 속지 않습니다. 국가를 위해 일한 사람은 조롱하고 국가를 망친 사람은 자화자찬하는 이 기이한 현실, 이제 바로잡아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이 소송의 승리를 위해 불철주야 고생한 모든 분들 정말 멋지셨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